박남춘 시장이 서구 지역의 현안을 직접 설명하겠다며 청라를 찾았습니다. 박 시장은 청라 소각장 문제를 포함해 지역 폐기물 정책을 다시 수립하겠다며 주민들의 지지를 호소했는데요. 하지만 청라 주민들은 무조건적인 소각장 폐쇄를 요구하며 설명회 내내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설명회 시작 전부터 입구 앞을 가득 메운 주민들. 청라 소각장 폐쇄를 외치며 인천시를 향한 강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오후 2시가 되자 설명회는 예정대로 진행됐습니다. 인천시는 먼저 영종도와 청라를 잇는 제3연륙교 건설 사업을 2025년까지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고 못 박았습니다. 국제업무단지는 올 하반기부터 기업투자유치 설명회를 진행하고 시티타워 건설 사업도 기공식을 시작으로 사업의 속도를 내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달에 기공식을 개최하겠습니다. 그래서 12월 달까지 기본 설계를 완료하고 또 내년도에 경관이나 교통 건축, 소방심의 등 시티타워 건설을 위한 각종 인허가 절차를 추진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시 환경정책에 대해 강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시가 추진 중인 청라 소각장 현대화 사업에 대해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소각장이 여기인데 우리가 주민들이 어떤 피해를 받는지조차도 객관적인 데이터도 없어요. 그리고 5월달에 발표를 한다고 해놓고 현대화 사업 추진위원회 소위원회를 만들었던 겁니다. 증서는 없다. 그리고 현대화 사업을 하겠다. 이미 결론은 정해진 거 아닙니까?
20년 동안 우리가 청라 주민이 고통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럼 6개 시군 돌아가, 구군 돌아가면서 20년씩 하세요. 청라 주민이 반대하면은 현대하고 뭐 친환경이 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뭐 돈 많이 나와서 복지를 준다는데 청라는 아무 필요 없어요. 자,
박남춘 시장은 2025년 매립 종료를 위해선 소각장 문제 해결이 필수적이라며 주민 설득에 나섰습니다.
저는 청라 소각장이 지금 6개 군구의 그 쓰레기를 감당하잖아요. 이것도 정상적이지 않다. 그러면 합리적으로 쓰레기 대란이 발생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한 그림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지역의 다양한 여론을 반영하기 위해 지자체가 개별적으로 추진한 용역 결과도 수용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저희 김교흥 위원장, 서구청장님, 뭐 또 서구의 많은 또 분들이 서구에 대안을 내놓기 위한 용역을 하시겠다 이렇게 또 제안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하시면서 수용 못할 게 없거든요. 그게 중론만 모아진다면.
박 시장은 또 이번 청라 설명회를 시작으로 앞으로 매달 한 차례씩 각 지역을 돌며 현안을 직접 설명하는 자리를 갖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지영입니다.